조울증에 대한 커다란 오해. 조울증에 대한 커다란 오해. 많은 사람들이 현실과 상관이 없는 조울증, bipolar disorder, 양극성장애 오에 대한 다음과 같은 잘못된 믿음 같은 정보들을 믿고 있다. 이 질환에 대한 진실 및 몸과 마음의 이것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자. 조울증은 별다른 이유 없이 일어나는 갑작스럽고 느닷없는 기분의 변화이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한 정의가 아니다. 논의된 다음 버려져야 할 조울증에 대한 광범위한 잘못된 믿음들이 있다. 가끔 조울이라는 단어는 생각 없이 잘못 사용된다. 가끔 다음과 같은 말을 들어보았을 것이다. 너 친구는 좀 조울기가 있어. 너는 왜 그래? 넌 엄청 조울적이야. 이런 말들이 이 질환이 정말로 있는 사람들에게 해가 될 뿐만 아니라 완전히 잘못된 믿음을 드러내기도 한다. 오늘은 이런 조울증에 대한 커다란 오해를 풀어보고자 한다. 조울증은 기분에만 영향을 미친다. 이 장애가 정서에만 관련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서와 같은 말을 할 때 정서에 대한 얘기를 한다. 하지만 이것은 큰 실수이며 조울증에 대한 가장 큰 오해 중 하나이다. 이 장애가 있는 사람은 이성적 판단에 있어서의 문제, 집중력 저하, 기억력 문제 등이 있다. 마찬가지로 성욕이나 활력 수준의 변화와 같은 문제들도 있으며 이것이 우울증과 자존감 저하를 유발할 수 있다. 조울증 환자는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다. 이것은 완전히 틀렸다. 조울증이 있는 사람도 완전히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 데미로바토라는 가수에 대해 들어보았는가? 이 유명인은 다른 많은 유명인 및 예술가들처럼 조울증을 진단받았다. 이 장애의 문제는 가끔씩 생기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의 폭발이나 갑작스럽게 잠수를 타는 것이 아니다.
조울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 가장 힘든 것은 중심과 균형을 찾는 일이다. 이들에게 있어서 삶은 회색지대가 거의 없는 흑백의 세계이다. 추천하는 글, 스트레스 혹은 불안장애가 있는가? 이 사람들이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말한다면 거짓말일 것이다. 균형을 스스로 잡는 것은 아주 복잡하지만 불가능하지는 않다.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는 것은 항상 좋다. 하지만 문제를 인식하고 요가 및 기타 마음챙김 명상을 하고 마음이 더 수용적이고 통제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기타 활동들을 하는 것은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조울증은 일반적인 기분 변화이다. 많은 사람들이 조울증이 사랑하는 사람이 죽거나 시험을 잘 못 봐서 기분이 나쁘거나 기타 다른 상황으로 인해 기분이 좋지 않을 때 겪는 기분 변화와 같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것은 아주 다르다. 조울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기분 변화는 이들의 삶, 능력을 방해하고 더 오래 지속된다. 이것은 종종 특별한 이유 없이 생기기도 한다. 예를 들어 비오는 날은 당신을 가라앉게 할 수 있다. 하지만 조울증이 있는 사람은 비가 올 때 혹은 해가 날 때도 우울증이 올 수 있다. 마찬가지로 조울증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침대를 벗어나거나 회사를 제때 갈 수 없어서 해고를 당하기도 한다. 이것은 모두 이들이 엄청나게 슬픈 상태나 신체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낮은 정신 상태로 일어나기 때문이다. 더 읽어보기. 배우자에게 양극성 장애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조울증은 자살은 큰 문제가 아니다. 오해에 주의하라. 조울증이 있는 사람들이 종종 자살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자해와 같은 방법으로 감정을 통제하려고 한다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이들 중 다수가 그들이 경험하는 정서적 회오리바람을 끝내고 신체적 통증에 의존하는 것 이상으로 가고 싶음을 느낀다.
자해는 종종 스스로의 정신을 분산시키고 필요한 통제력을 얻기 위한 방법이다. 하지만 가끔은 그 이상을 벗어난다. 그러므로 이것 또한 조울증에 대한 또 다른 오해이다. 특히 이 점에 대해 주의해야 한다. 추천하는 글, 만성적 슬픔. 기분부전증. 조울증이 있는 사람들은 약하다. 조울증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의 감정을 제대로 통제할 수 없는 것이 약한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오해하기 때문에 도움을 구하지 않는다. 하지만 우울증, 불안 및 기타 질환이 있는 것이 약한 사람을 만들지는 않는다. 사실 오히려 그 반대이다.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삶에서 매일을 헤쳐나가고 성공하기 위한 노력을 더해야 한다. 균형을 찾기 위해 약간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엄청나게 강인한 사람들인 것이다. 조울증은 필요한 균형을 찾을 수 있도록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일 뿐이다. 마음속에서 이런 조울증에 대한 오해들을 완전히 없애야 한다. 이 잘못된 것들은 이 장애에 대한 진정한 이해를 방해하고 이것을 겪고 있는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것을 막는다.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이 장애가 있는 사람이 미쳤다고 생각하거나 미쳐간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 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을 파괴하는 문제에 대한 성숙한 태도가 아니다. 오히려 이들을 이해하고 도울 준비가 필요하다.